도와줘, 고든!
긴급 상황 발생. 긴급 상황 발생.
뿌뿌뿌뿌뿌.
고든 배지 신호 감지. 긴급 상황 발생.
어, 긴급 상황이야. 뿌뿌. 어? 상황실로 뿌뿌. 오늘은 무슨 일이지?
고든, 벌들이 우리를 습격하고 있어. 도와줘!
알겠어요. 고고버스 고든 출동합니다. 뿌뿌.
체인지 고든 컬러 준비 완료. 나노 변형 입자 가동. 고고버스 고든 변신 go!
벌집이 떨어져서 벌떼들이 친구들을 공격하고 있어. 어서 친구들을 구해줘야 해. 이럴 땐 바로 소방차! 변신 go go go! 소방대장 고든 출동! 음, 음. 소방대장 고든 현장 도착! 뿌뿌!
어? 소방대장 고든이다!
내게 맡겨줘. 소방대장 고든이 해결합니다. 뿌뿌! 나와라 강력 물총! 위기 해결! 뿌뿌! 야!
도와줘, 고든!
긴급 상황 발생. 긴급 상황 발생.
아하! 무슨 일인지 알아볼까?
고든, 폭우가 쏟아지는데 시우가 사라져버렸어. 도와줘!
알겠어요. 고고버스 고든 출동합니다. 뿌뿌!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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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어딨니? 어디 있는 거야, 시우야? 시우야! 어, 불이야! 어서 불을 꺼야 해. 안 그럼 숲 전체가 타버릴지도 몰라. 불 끄기 성공! 이제 시우의 흔적을 찾아보자. 스마트폰 속기 가동! 찾았다! 시우의 발자국이야! 뿌뿌!
손오공, 넌 나의 영웅이야. 너가 정말 좋아.
어, 시우야, 나도 네가 좋아. 뿌뿌.
어, 고든?
으, 으, 헛! 야하! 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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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와라, 사다리차!
어? <laughs> 손오공 열봉!
뿌뿌! 위기 돌파!
고든 멋져!
도와줘, 고든!
긴급 상황 발생. 긴급 상황 발생.
아하! 또 무슨 일이지?
고든, 주방에 불이 났어. 어서 빨리 와서 꺼줘.
알겠어요. 고고버스 고든 출동합니다. 뿌뿌! 소방대장 고든 현장 도착. 뿌뿌!
소방대장 고든이다!
고든, 주방에 불이 났는데 하랑이랑 주원이가 안에 있는 것 같아.
고든, 오빠들을 구해줘.
걱정 마, 사랑아. 나한테 맡겨줘. 다들 안전한 곳으로 피해 있어요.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스마트 분석기 가동! 아, 그래, 여기야. 하랑이와 주원이가 있어. 하랑아, 주원아, 괜찮아. 곧 너희들을 구해줄게. 뿌뿌!
고든 여기야, 여기. 어서 구해줘.
아, 어? 상자가 있잖아. 그래, 그거야. 둘 다 상자 위로 올라가. 그럼 창문을 통해 구해줄게. 뿌뿌.
고든, 고든!
아,
다행이야, 살았어!
소화 작업 완료. 뿌뿌.
도와줘, 고든!
긴급 상황 발생. 긴급 상황 발생.
아하! <laughs> 무슨 일인지 알아볼까?
고든, 주원이랑 지호가 흙구덩이에 빠져버렸어. 도와줘.
알겠어요. 고고버스 고든 출동합니다. 뿌뿌.
고든, 주원이랑 지호를 빨리 구해줘야 해.
세라 선생님, 걱정 마세요. 소방대장 고든에게 맡겨주세요. 뿌뿌. 스마트 분석기 가동! 구덩이 주변에 흙이 너무 약해서 무너져버려요. 주원이랑 지호가 물을 너무 많이 준 게 흙을 약하게 한 원인 같아요. 가까이 갈 수 없으면... 어? 아, 생각났다! 세라 선생님, 저 좀 도와주세요.
문제 없어, 소방대장 고든.
세라 선생님, 위에서 주원이랑 지호가 있는 위치를 알려주세요. 뿡뿡!
우와, 소방대장 고든 화이팅!
고든, 바로 여기야. 주원아, 지호야.
소방 엘리베이터 하강!
여기!
여기
살려주세요.
무너진다!
여기도 무너진다.
주원아, 지호야, 선생님 손 잡아요.
어, 안 돼! 나와라! 고든 만능칼!
고든,
성공이야!
어, 살았다.
도와줘, 고든.
어, 긴급 상황이야! 어? 아! 아유, 상황실로 뿌뿌! 아하, 자, 또 무슨 일이지?
고든, 빨리 와줘. 바비큐장에 불이 났어.
알겠어요. 고고버스 고든 출동합니다. 뿌뿌!
체인지 고든 컬러 준비 완료. 나노 변형 입자 가동. 고고버스 고든 변신 go!
바비큐장에 불이 나서 아이들이 위험해. 빨리 가서 불을 끄고 친구들을 구해줘야겠어. 이럴 땐 바로 소방차! 변신 고고고! 소방대장 고든 출동! 음? 음. 소방대장 고든 현장 도착! 음, 일단 불이 더 커지지 않게 불에 타기 쉬운 물건들을 옮겨야겠어.
어, 고든, 큰일이야. 저쪽에 파라솔이 타고 있어.
어, 큰일이야! 불이 번졌어! 시간이 없어! 옮기지 못하는 것들은 어쩌지? 어, 거품 소화기와 이산화탄소 소화기를 써야겠어! 산소를 차단해 불을 끄는 거지! 뿌뿌!
어?
불에 잘 타는 나무 판자는 물을 뿌려서 불을 꺼야 해!
우와, 대단해.
어? 이런, 소방 탱크에 물이 부족해! 세라 선생님 도와주세요! 탱크에 물을 넣어야 해요!
알겠어.
선생님, 저희도 도울게요.
그래, 그래.
선생님 돕자.
좋아! 좋아! 준비!
우와.
발사!